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네, 자 오늘은 닭띠 분들을 한번 꼽아봤는데요. 이제 특정 나이를 한번 꼽아본 이유가 아무래도 너무 젊으면 또 여기 영상에 어울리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우선 이렇게 릴레이 형식으로 가는 것이니까 어떤 다른 분들이 문자로 의뢰를 하시던데 아무튼 그 부분 잘 참고해서 다음 영상 때 준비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7세가 되는 기유생 닭띠 분들인데요. 뭔가 지금에 있는 내 패턴을 바꾸고 지금에 있는 나의 어떤 환경과 그런 모든 것들을 정리하려 한다. 부득이한 이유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뭔가 자기들만의. 근데 그런 어떤 내 환경이 여러 가지 무료하고 식상하기도 하겠지만은 어떤 시스템적인 부분, 어떤 사람에 대한 부분, 그거를 수년간 겪고 오다 보니까 뭔가 내 삶에 있어서 굉장히 피폐되고, 그리고 이 피폐됨을 이걸 끌고 가자니 내가 너무 싫고 정신적으로 힘들고 뭐 어떤 육체적으로 그런 것들이 왔던 부분이 있지 않았을까. 그러다 보니 무언가를 정리하려 한다. 그래서 어떤 2025년에 되는 그런 것들에 있어서 놀고 먹을 수는 없기 때문에 잠깐 힐링 타임을 하더라도 뭔가 터닝 포인트의 시간을 가지려고 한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근데 그 부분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뭔가 2분의 1의 50%는 내가 기존에 있었던, 몸담고 있었던, 해왔던, 그리고 어떤 뭐 전문직이든 무엇이든 내가 해왔었던 그 분야보다는 뭔가 다소 되게 물과 기름 같은 섞일래야 섞일 수 없는, 그리고 뭔가 내가 계속 무르익어 갔었던 자연스럽지 못한 그런 것들이 아마 2025년에 있지 않을까. 적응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그걸 적응시키기 위해선 이제 본인들도 이제 노력을 해야겠지만, 이제 나이대가 이제 지금은 이제 중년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이 정도 나이대가 되면은 뭔가 지금은 또 현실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쨌든 지금에 좀 탈피하고자 했었던 그런 선택들이 내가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또 다 예전 같지 않다. 예전 같지는 않겠죠. 여러 가지. 근데 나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어떠한 이제 마음 편하고 뭐 봉급은 작아도 여러 가지 내 입맛에 좀 갔으면 좋겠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면 뭐 바꿔도 되겠죠. 하지만 그 부분이 내가 원하는 대로 뭐 척척척척 그렇게 막 해결이 될 것 같아 보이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이제 좀 재테크 부분에서 주가 뭐냐, 부가 뭐가 되는 거를 약간 가미시켜야 될 부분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어떠한 뭔가 터닝포인트 시점에 왔을 때에도 내가 이것을 전부 다 180도 돌려버리기보다는 어떠한 주는 너 여기에 속해져 있더라도 이 부가 되는 이 20%, 어떤 7대 3이든 8대 2든 이 일을 작은 숫자를 어떤 좀 여기에 협력을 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금전적인 그런 부분, 그리고 내가 힘들었었던 그런 보완을 해야만 하는 그런 어떤 해결을 해야만 하는 어떤 빚이라든지 아니면 또 갚아나가야 될 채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현명하게 다 당분간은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을사년의 해가 갑진년의 해보다는 조금은 안정권에 들어가는 속도를 타고 있겠지만 그래도 파워가 갑진년보다는 약해요. 뭔가 질척거릴 수 있고 정체를 할 수 있고 걸어가긴 하는데 그 발전 속도가 늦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유생 분들도 이 부분을 잘 고려하셔야 될 것 같고, 뭔가 내가 나중에 지금은 어떤 무언가를 선택을 하지 않았지만 선택의 기로에 설 수 있다. 그 기회에 있어서 내가 잡아야 되는 거는 맞는데 이 잡아야 되는 게 맞는 건지 아닌 건지 그걸 두고 갈림길에 놓여져 있다라고도 나오는데, 자, 이 부분은 근데 어떤 전문가와 상의도 필요하고 그리고 어드바이스도 좀 받아가면서 그런 어떤 조언을 구하고 움직이셔야 되는 것이 분명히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내년엔 성주 나이가 되죠. 그래서 홀수 나이가 되기 때문에 그 홀수 나이 때는 어떤 내가 좀 활발함을 움직일 수 있다. 어떤 활동성이 좀 지금 같지는 않다. 그리고 내가 좀 발품을 팔아야 되고 고생을 좀 해야 된다. 상반기까지는. 그래야지만 내가 발품을 판 속도에 의해서 내가 결실을 맺을 수 있다라고 하니까 이 점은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69세가 되는 정유생 분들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배운 게 도둑질이어가지고 할 게 이것밖에 없다. 없는데 안 받아주는 거죠. 어떤 현실에서 뭔가 내가 배운 게 도둑질이라서 이것만 해야 되는데, 응? 다른 거를 해보려고 하니까 그런 것들이 현실에 부딪히고 그런 것들이 벽이 되고 뭔가 장애물이 되고 이런 것 때문에 좀 뭔가 내 스스로가 답답함을 느끼는 그런 시기이지 않을까라고 하는데요. 내년에 이분들도 9수에 도달은 했지만 성주의 나이입니다. 노성주의 나이죠. 69세인데 눈을 낮추고 좀 바라봐야 되는 시점이 분명히 필요하다라고도 되어 있고, 뭔가 내가 어떤 큰 맘 먹고 다짐도 해야 되고 각오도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어떤 준비를 철저히 세워라. 그런 계획을 내 나름대로 어떤 내 방향만 고려하지 말고 내가 가지고 있는 주관대로만 움직이려 하지 말고 어떤 이 현실의 감각성도 좀 발휘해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뭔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뭔가 해결을 해야 되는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을 욕심을 내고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욕심을 내고 가지고 있어 본들 내 욕심에서는 이 부분이 좀 내보내주고는 싶은데 쉽게 내보내지 않는 거죠. 어떠한 give and take에 있어서 내가 이만큼 받으면 너한테 이만큼 내보낼게. 내가 이만큼 나를 이만큼 주면 거기에 걸맞게 요만큼만 줄게 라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팔고 싶어도 이것을 내보내고 싶어도 절대 안 팔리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는 눈높이를 낮춰라 라는 게 아마 그런 부분에서 속해 있는 것 같습니다. 뭔가 이 2025년에 대한 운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점 해결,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나한테 있어서 짐이 됐던 그런 것들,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내가 돈을 벌어도 뭔가 채워지지 않는, 그리고 계속 그냥 입에 풀칠만 해왔던 그런 것들을 만약에 일으켰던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아마 내년에는 내 짐을 덜어주는 누군가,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었던, 나는 책임을 지고 싶진 않았지만 책임자가 되어야만 하는, 내가 가장이 되어야만 했던 현실이 분명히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을 어떠한 누군가가 자식이든 누구든 누군가는 그 문제를 좀 해소시켜준다. 자, 그리고 이분들한테는 이동운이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 이동운이 거의 50% 이상이라면 내가 이동을 하시면 안 돼요 라고 해도 이동을 부득이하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또 환경이 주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내년에 이동할 계획이 있다. 그리고 그런 부득이하게 이동을 해야만 한다. 그리고 이동을 결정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내가 성주운에 도달이 된 그 시점에서 이동을 잘못하거나 방위가 틀어져도, 그리고 내가 들어간 그 터하고 맞지 않을 때는 내가 아무리 성주운의 나이에 도달이 됐어도 그 운을 받기가 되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너무 안이하게 생각을 했던 거라면 나중이라도 늦지 않게 좀 하루빨리라도 물어보시고 거기에 대한 예방을 먼저 하시는 것이 나을 것 같아 보입니다. 아무래도 두 분 다 나이대 69세, 57세 두 분 다 성주 나이에 들어와 있는 홀수 나이기 때문에 2024년도보다는 어떤 움직임이 활발하다. 그리고 뭔가 사람들을 만나는 어떤 반경 자체가 넓다. 그리고 나의 영역권이 처음이지만 그렇게 안 힘든 건 없겠죠. 힘들긴 할 거예요. 뭔가 다 2025년에 상반기까지는 힘들 것이다. 그 과정을 이겨내 가면서 뭔가를 하나하나 하나하나 발전을 해나가신다면 분명히 좋은 성과 그리고 좋은 기회로 결실을 맺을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기대해 볼 만한 부분은 약간 직업상에 놓여져 있는 부분이 조금씩 갈려지는데요. 아무래도 나랏밥을 먹는 이런 공직자의 일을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받는 보수는 똑같고 그리고 어디선가 뛰쳐나오는 그런 돈들이 없기 때문에 아마 그분들한테는 어떠한 내 나름대로의 재테크 그리고 어떤 주 아닌 부가 되는 그쪽 라인에서 나한테 오는 좀 약간 기쁜 행복 이런 것들이 있을 수는 있어도 나머지 사업, 뭐 어떤 영업, 어떤 장사권, 자영업 하시는 거 이런 분들은 조금은 기대를 해볼 만합니다. 뭔가 환경과 사람과 어떠한 기운이 조금 바뀌면서 그래도 2024년에 무료했고 식상했던 다소 침체됐던 어떤 금전, 어떤 여러 가지 어떤 기회, 환경, 사람 이런 것들을 보면 그런 것들이 에너지를 타는 게 2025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볼 만하죠. 자, 아무튼 2025년 이제 을사년이 다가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 가지 나라의 어떤 기운도 바뀌어질 거고 어떤 환경도 달라질 거고 어떤 시스템적인 부분도 여러 가지 바뀌어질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좀 불안정적인 그런 시기는 분명히 있어도 그 안정권을 반드시 탈 거라 생각하고 그리 하다 보면 우리나라 국민들 역시 안정권에 들어갈 그런 기류는 모든 분들한테 해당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려요.